오늘 내가 약을 먹었나 안 먹었나 기억이 왜 안 나지?
오늘도 깜빡하고 나온 것 혹시 있으신가요? 약 먹어야 되는 시간, 병원 예약 날짜, 누구랑 통화했는지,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마음속으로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도 언젠가 치매 오면 어쩌나. 내가 나중에 내 이름, 내 자식, 얼굴도 모르면 어떡하지?
오늘 이야기는 이런 불안 때문에 잠이 뒤척였던 적이 있는 분들께 정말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심건강 해설관입니다. 오늘은 69세 할아버지와 74세 할머니 두 분의 깜빡깜빡이 우리에게 알려준 치매의 진짜 얼굴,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게 뇌를 지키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앞으로의 10년, 20년을 침대에서 보내느냐, 내 발로 걸어 다니느냐를 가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끝까지 들으시면, 아, 나도 이제부터 이 세 가지만은 꼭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챕터 2. 먼저 69세 김호 어르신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진료실 문이 열리더니 환한 얼굴로 한 분이 들어오셨어요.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선생님, 나이가 드니까 원래 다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거죠? 괜찮죠? 다들 그러잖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멀쩡하셨습니다. 걸음도 괜찮고 말도 또박또박, 농담도 잘하세요. 그런데 옆에 앉아 계신 따님이 살짝 한숨을 쉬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아버지가 요즘 같은 이야기를 하루에 서너 번씩 하세요. 아침에 했던 말을 점심에 또 하고 저녁에 또 하세요. 아버지는 본인이 같은 말을 했는지 전혀 기억을 못 하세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병원 예약 날짜를 헷갈리셔서 일주일 사이에 같은 병원을 두 번, 세 번 찾아오시기도 했고, 전화를 걸어놓고 누구에게 왜 전화했는지 까먹으신 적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면 그냥 아유, 나이 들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야 할까요? 아니면 뭔가 이상한데? 하고 한 번쯤은 멈춰봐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건망증과 치매의 시작을 헷갈리십니다. 그래서 김 어르신께도 다른 분들께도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어르신, 건망증은요, 힌트를 주면 떠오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에 같이 밥 먹은 그 사람 있잖아요 라고 말하면, 아, 맞다, 김아무개 하고 기억이 돌아오는 게 건망증입니다. 그런데 치매는요, 힌트를 줘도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그 페이지가 통째로 찢겨나간 것처럼 아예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김 어르신은 힌트를 드려도 내가 그런 말을 했어? 내가 그 약속을 잡았었나? 이렇게 사실 자체를 기억 못 하시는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마치 책장을 넘겼는데 그 페이지가 깨끗하게 찢겨나간 빈자리만 남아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챕터 3. 이번에는 74세 2호 할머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따님이 어머니 손을 잡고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할머님은 조금은 삐친 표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우리 딸이 자꾸 나보고 병원 가자고 해서 억지로 끌려왔어요, 선생님. 그런데 따님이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이어가셨습니다. 선생님, 엄마가 가스불을 끄는 걸 자꾸 잊어요. 김치찌개 끓이다가 전화 오면 그냥 나가버리시고 옆집에서 냄새 난다고 올라온 적도 있어요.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동네에서 버스를 타고 시장에 가셨는데 어느 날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헷갈리셨습니다. 결국 택시 기사님이 주민센터에 모셔다 드렸고 그곳에서 가족에게 연락을 해서 모시고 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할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길 한 번쯤 헷갈릴 수도 있는 거지. 그렇다고 치매라니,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 마음 정말 이해가 됩니다. 누구라도 치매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고 인정하기가 너무 싫습니다. 하지만 검사와 생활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이런 경우 상당수가 치매의 초기 단계이거나 치매 위험이 높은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지듯이 오는 병이 아닙니다. 조용히, 아주 천천히 10년, 20년에 걸쳐서 뇌를 조금씩 갉아먹는 병입니다. 집 천장에 빗물이 아주 조금씩 샌다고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물 떨어지는 소리도 잘 안 들립니다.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1년, 3년, 5년이 지나면 어떨까요? 천장 안쪽 나무가 썩고 곰팡이가 슬고 겉에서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비가 많이 오는 날 갑자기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치매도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왜 이걸 깜빡했지? 아이고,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이렇게 넘어가는 작은 균열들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균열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날은 살던 집이 낯설고 함께 사는 가족 얼굴이 낯설어지는 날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건망증이겠지 하고 넘기지 말고 내가 어떤 상태인지 한 번쯤은 돌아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챕터 4. 자, 그럼 여기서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를 조금 더 쉽고 분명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건망증은 이런 겁니다. 약속 시간 가끔 헷갈릴 수 있습니다. 물건 어디에 뒀는지 잠깐 생각 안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누가 지난번에 거기 위에 올려놨던 그거 있잖아. 이렇게 힌트를 주면 아, 맞다 맞다 하고 금방 떠오릅니다. 반대로 치매는요. 누가 힌트를 줘도 어? 내가 그걸 왜 거기다 놨지? 내가 그 말 했다고 그랬나? 이렇게 사실 자체를 떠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건망증은 약간 불편하고 스스로도 아휴, 나 참 할 수 있지만 일상생활은 대체로 유지가 됩니다. 돈 계산, 가스불 관리, 집에 오는 길 정도는 크게 문제없이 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가 시작되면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일상생활의 틀이 흔들립니다. 가스불 끄는 것을 반복해서 잊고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고 집에 오는 길을 잊고 돈 계산이 안 되고 익숙하던 동네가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이거 혹시 나 얘기 같은데 마음이 살짝 덜컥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부터 뇌를 지키는 습관을 시작하느냐, 그냥 넘기느냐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집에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충분히 스스로 실천하실 수 있는 뇌관리 전략 3가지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챕터 5. 첫 번째 전략은 바로 뇌를 일하게 만드는 활동을 매일 10분씩 하는 것입니다. 뇌는 근육과 비슷합니다. 쓰면 쓸수록 좋아지고 안 쓰면 점점 약해지고 마릅니다. 여기서 쓴다는 건 TV를 하루 종일 켜놓고 가만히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그건 뇌를 쉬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치게만 할 때가 많습니다. 뇌를 제대로 쓰려면 생각하고 손을 움직이고 입을 움직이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69세 김어르신께 이렇게 부탁드렸습니다. 어르신, 매일 딱 10분만 손으로 글을 한번 써보시죠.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옛날 이야기, 혹은 감사했던 일 3가지 뭐든 좋습니다. 손으로 글씨를 쓰는 행동 자체가 뇌의 여러 부위를 동시에 깨우는 훈련입니다. 여기에 오늘 있었던 일을 떠올리는 과정이 더해지면 기억력, 주의력, 집중력이 함께 자극을 받습니다. 또 이런 방법도 좋습니다. 오늘 먹은 반찬 3가지를 저녁에 적어보기. 오늘 만난 사람 이름을 떠올려보기. 성경이나 찬송, 불경 또는 명언 한 구절을 따라 쓰고 눈 감고 떠올려보기. 100에서 70 거꾸로 빼보기, 1부터 30까지 거꾸로 세보기. 중요한 건 틀려도 괜찮다는 겁니다. 맞추기 위해 하는 시험이 아니라 뇌를 깨우기 위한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4세 이 할머님께는 이렇게 제안해 드렸습니다. 어머니, 매일 오늘 드신 반찬 3가지를 종이에 적어보시죠. 그리고 밤에, 아침에 뭘 드셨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오늘 날짜, 요일 먹은 것, 만난 사람 정도만 매일 정리해도 뇌는 계속해서 오늘을 정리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뇌를 논밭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쉽습니다. 논밭도 계속 갈아엎고 씨를 뿌려야 흙이 살아있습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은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매일 10분 하는 이 작은 활동이 바로 뇌라는 논밭을 갈아엎는 쟁기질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챕터 6. 두 번째 전략은 뇌로 가는 피를 늘리는 움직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69세 김어르신, 74세 이 할머님. 두 분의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하루 대부분을 의자와 소파에서 보낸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몸에서 피를 펌프질하는 대표 기관은 심장입니다. 그런데 다리, 특히 종아리 근육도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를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걸음을 거의 안 옮기면 당장은 편할 수 있어도 뇌로 올라가는 피, 즉 산소와 영양분이 줄어들면서 뇌는 서서히 힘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5일 하루 30분 정도 걷기를 해보시라고요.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 숨이 약간 차지만 말은 할 수 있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30분 내 뇌에 피를 보내줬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걷기는 다리 운동이 아니라 뇌혈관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걷기가 너무 힘드시다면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만이라도 꼭 해보세요. 첫째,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입니다. 의자에 완전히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기를 10번, 이걸 하루에 3번만 해보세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튼튼해지면서 혈액순환과 균형 감각이 함께 좋아집니다. 둘째, 발목 까딱이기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발 뒤꿈치는 바닥에 고정하고 발끝만 몸쪽으로 당겼다가 쭉 펴는 동작입니다. 종아리 뒤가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 때 바로 그 순간 다리에 고여있던 피가 위로 심장과 뇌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뇌는 계속 기름을 넣어줘야 하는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 그 기름이 바로 피입니다. 자동차를 한자리에만 세워두고 엔진을 한 번도 돌리지 않으면 기름도 돌지 않고 엔진도 굳어버립니다. 걷기와 간단한 근육 운동은 뇌 엔진에 기름을 순환시켜주는 펌프라고 생각해주세요. 챕터 7. 세 번째 전략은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치매 이야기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바로 혈관과 숫자, 그리고 수면 관리입니다. 치매 종류 중에는 뇌혈관이 망가져서 생기는 혈관성 치매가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콜레스테롤 이상 같은 것들이 오랫동안 뇌혈관을 조금씩 조금씩 상하게 만들다 보면 어느 순간 뇌졸중, 뇌경색, 그리고 치매 위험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숫자 세 가지만은 한 번쯤 꼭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바로 내 혈압, 내 공복 혈당, 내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 완벽하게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대략 어느 정도 범위에 있다. 이 정도 감각만 있어도 큰 도움이 됩니다. 69세 김어르신께 이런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르신, 핸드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 하나를 정해서 혈압이랑 혈당을 한 줄씩만 적어보세요. 기록을 하다 보면 언제 수치가 조금 나빠지는지, 어떤 날은 좋은지 본인도 서서히 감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바로 수면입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낡은 기억을 정리하고 뇌 속에 쌓인 쓰레기를 청소합니다. 잠을 얕게 자거나 자주 깨거나 너무 늦게 자면 이 청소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74세 이 할머님은 밤마다 드라마를 끝까지 보시느라 새벽 1시, 2시에 주무시는 일이 많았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좀 늦게 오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넘기셨죠. 하지만 잠자는 시간을 조금 앞당기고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면서 머리가 덜 멍한 느낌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실천 팁은 간단합니다. 가능하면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기. 잠자기 2시간 전에는 과식, 술 피하기. 스마트폰, TV 화면은 조금 줄이고 대신 조용한 음악이나 책, 가벼운 명상으로 하루 마무리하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뇌가 쉬고 회복하는 시간을 지켜줍니다. 챕터 8. 자, 이제 두 분의 변화를 잠깐 들려드리면서 희망의 이야기를 나눠보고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69세 김어르신과 74세 이 할머님 두 분께 공통으로 부탁드린 건 딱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매일 10분 손으로 글을 쓰거나 오늘 있었던 일을 적어보기. 둘째, 일주일에 5일 하루 30분 걷기. 걷기 힘든 날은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와 발목 까딱이기라도 하기. 셋째, 혈압과 혈당 숫자를 작은 수첩에 적어보고 가능하면 밤 11시 이전에 잠들기. 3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 두 분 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처럼 말이 막히는 느낌이 조금 줄었어요. 어제 무슨 일을 했는지 떠올리는데 시간이 훨씬 덜 걸리는 것 같아요. 몸도 뭐랄까 좀 가벼워진 것 같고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물론 이것만으로 치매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일상생활을 더 오래, 더 선명하게 유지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약 이름이 아니라 뇌를 어떻게 쓰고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쉬게 해주느냐입니다. 챕터 9. 이제 오늘 이야기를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뇌를 일하게 만드는 활동을 매일 10분이라도 하자. 둘째, 뇌로 가는 피를 움직이는 걷기와 간단한 운동을 꾸준히 하자. 셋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같은 숫자와 수면 습관을 챙기자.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여러분의 뇌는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1번이 제일 부족하다. 나는 운동이 너무 부족했네. 2번이다. 나는 숫자랑 잠은 신경 안 썼으니 3번이네. 이렇게 느끼셨다면 지금 댓글에 숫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뇌를 일하게 하는 습관이 필요하시면 1번, 걷기와 운동이 부족하다면 2번, 혈관과 수면 관리가 부족하다면 3번. 댓글에 숫자 하나 적는 그 행동이 여러분 뇌 건강을 위한 첫 번째 약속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치매 오면 어떡하지 하고 막연히 두려워하기보다 오늘도 내 뇌를 위해 10분 투자했다. 오늘도 내 뇌에 피를 한 번 더 돌려줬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안심건강 해설관은 여러분의 기억, 여러분의 소중한 얼굴과 이름, 여러분의 남은 10년, 20년을 끝까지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치매가 걱정되는 부모님, 형제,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한 번만 나눠주신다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뇌가 따뜻하고 또렷하게 오래오래 깨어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